안녕하십니까. 알아두면 쓸모있는 드론 이야기, 오늘 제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금오공대 아이씨티 융합 특성화연구센터 권익현입니다. 오늘은 이제 원래대로 따지면 시범, 드론 시범 비행을 해야 되는데 요즘 날씨도 덥고 뭐 비도 오고 그래서 드론 시범 비행은 어, 다음번에 팔월 이후 구월 달에 날이 좋을 때 다시 하는 걸로 계획을 했고요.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드론에 관련된 뭐 정의라든가 뭐 주의사항, 뭐 과태료, 공역 사용 신청, 비행 허가, 사진 촬영 이런 것들이 이제 항공안전법에 나와 있는 내용들인데, 그것들이 이제 항공안전법에 어떻게 포함이 되어 있는지, 예, 드론, 특히 초경량 비행장치를 에 관련된 항공 관련 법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론과 관련된 항공법규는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아, 첫 번째가 항공안전법, 그 다음에 항공사업법, 공항시설법, 그 다음에 우리가 드론법이라고 부르는 드론 활용의 촉진 및 기반 조성에 관한 법률, 네 가지가 있습니다. 각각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항공안전법입니다. 항공안전법은 천구백육십일 년에 항공법으로 처음에 제정이 됐습니다. 그러다가 이 항공법 안에 이제 항공안전, 공항시설, 항공사업, 보안 뭐 이런 관련된 법률이 너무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어, 내용이 너무 많고, 그 다음에 한번 조문을 개정하자면 굉장히 어렵고 많은 시간들이 소모되는 것들을 감안해서 이천십육 년에, 이천십육 년 삼월 달에 항공안전, 항공법을 분법을 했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법률을 바꿨는데, 그 첫 번째가 항공안전법, 두 번째가 항공사업법, 세 번째가 공항시설법, 네 번째가 공항보안법, 이렇게 네 가지 법으로 분법을 했습니다. 그중에 첫 번째 이제 항공안전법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항공안전법은 이제 항공기, 그다음에 경량항공기, 초경량 비행장치의 안전하고 효율적인 항행을 위한 방법과, 그다음에 국가, 항공사업자, 종사자들이 어떤 의무를 지켜야 되는지 국제적인 기준에 따라 이런 사항들을 규정하기 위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어, 세부 내용 보시면 총칙에는 이제 정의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경량 비행장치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동력 비행장치나 행글라이더, 패러글라이더, 기구류, 그리고 저희의 관심사인 무인 비행장치, 드론이 되겠죠. 이런 것들이 초경량 비행장치라고 하고, 초경량 비행장치 사고라 하면 초경량 비행장치를 사용하여 비행을 목적으로 이륙부터 착륙하는 경우, 물에서 비행하는 경우 이제 이수부터 착수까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륙부터 착륙하는 순간까지 발생한 사람의 사망, 중상, 행방불명, 비행장치의 추락, 충돌, 화재 발생, 이런 것들을 다 총칭해서 초경량 비행장치 사고라고 하고 있고, 이 항공안전법에는 특히 그 군용항공기 등의 적용 특례에 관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게 뭐 드론과 관련된 내용은 아닌데, 군용 항공기와 이와 관련된 항공 업무에 종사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이 법을 적용하지 아니한다고 되, 예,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군용 항공기가 비행 특성상 어, 국제민간 항공기구에서 정한 규약을 다 못 지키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이건 국제적으로도 군용 항공기에 대한 적용 특례는 인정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초경, 어, 항공안전법 제십 장은 초경량 비행장치에 관련된 내용들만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 물론 드론이 포함되어 있죠. 어, 백이십이 조에는 초경량 비행장치 신고, 제가 누차 말씀드렸고, 백이십삼 조에는 변경신고, 백이십사 조는 안전성 인증, 뭐 조종사 증명, 전문교육기관 지정, 비행 승인, 그리고 특이하게 백이십팔 조에는 초경량 비행장치 구조 지원 장비 장착 의무가 있습니다. 어, 이 구조 지원 장비 장착 의무는 초경량 비행장치뿐만 아니라 항공기나 경량 항공기도 포함되어 있는데, 여기서 무인 비행장치는 이 초경량 비행장치 구조 지원 장비 장착 의무에서 제외되어 있습니다. 어, 백이십구 조에는 제가 여지껏 강조드린 대로 초경량 비행장치 조종자의 준수사항, 그리고 백삼십일 조에는 초경량 비행장치에 대한 준용 규정이 있습니다. 어, 항공기와 마찬가지로 주류 등의 섭취 사용 제한을 하고 있는데, 알코올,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이 퍼센트 이상이면 초경량 비행장치를 조종하지 않, 않도록 어, 되어 있고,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어, 군용항공기 적용 특례와 마찬가지로 무인비행장치 적용 특례 조항이 하나 있습니다. 어, 여기에는 국가, 지자체, 공공기관 등이 수색, 구조, 화재 진화, 응급환자 수송 등 공공목적으로 비행하는 경우에는 초경량 비행기 조종자의 준수사항 일부를 제외시켜주고 있습니다. 어, 십이 장에는 벌칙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과태료라든가 불법 사용의 죄 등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항공안전법에는 모든 법조항을 법에다 다 넣을 수 없기 때문에 하위 법률로 시행령과 시행규칙을 두고 있습니다. 이거는 항공안전법뿐만이 아니라 다른 모든 법률이 다 마찬가지인데, 항공안전법 시행령에는 안, 항공안전법에서 위임된 사항과 시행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고 있는데, 특히 신고를 필요로 하지 않는 초경량 비행장치 범위, 초경량 비행장치 비행 승인 제외 범위, 그 다음에 무인 비행장치 적용 특례에서 대상 공공기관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 하위 법률인 항공안전법 시행규칙은 항공안전법과 시행령에서 명시된, 위임된 사항과 시행에 필요한 사항을 각각 규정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살펴볼 법률은 항공사업법입니다. 마찬가지 천구백, 이천십육 년 항공법이 분법되면서 항공사업법이 제정이 됐습니다. 여기, 여기는 이제 항공사업의 체계적인 성장과 경쟁력 강화 기반을 마련하고 항공사업의 질서 유지 및 건전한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어, 이 법이 만들어졌는데, 예, 중요한 내용은 이제 항공기 사용 사업, 항공기 대역, 초경량 비행장치 사용 사업, 그다음에 항공레저 스포츠 사업 등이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총칙에서 이제 정의에 대해서 나왔는데, 항공기 대여업은 타인의 수요에 맞춰서 유상으로, 그러니까 돈을 받고 항공기, 경량항공기 또는 초경량 비행장치를 대여해주는 사업을 항공기 대여업이라고 합니다. 초경량 비행장치 사용 사업은 타인의 수요에 맞춰서 유상으로 초경량 비행장치를 사용해서 농약 살포, 사진 촬영 등의 업무를 하는 것을 이제 초경량 비행장치 사용 사업이라고 얘기를 하고, 항공 레저 스포츠 사업은 어, 초경량 비행장치를 사용해서 조종교육, 체험, 경관 조명을 목적으로 사람을 태워서 비행하는 행위를 말하고, 항공 레포, 항공 레저 스포츠를 위해서 초경량 비행장치를 대여해주는 사업은 항공기 대여업이 아니고 항공 레저 스포츠 사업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항공사업법의 세부적인 내용은 이제 총칙의 항공정책 기본계획, 그러니까 국가 항공정책에 대한 기본계획을 매 오 년마다 수립하도록 되어 있고, 이것을 위해서 항공정책위원회를 설치 운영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삼 장의 항공기 사용사업에서는 항공기 대여, 초경량 비행장치 사용사업, 항공 레, 항공레저 스포츠 사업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정해놓고 있는데, 여기는 초경량 비행장치 한 대 이상을 가지고 있고 자본금이나 보험 등 관련 요건을 충족하면 이와 같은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해두었습니다. 항공사업법도 마찬가지로 관련된 하위 법률로 항공사업법 시행령과 시행규칙을 두고 있습니다. 세 번째 법률 이제 공항시설법입니다. 이것도 이천십육 년에 분법이 됐는데, 여기 이제 공항이나 비행장, 항해안전시설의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고 있어서 어, 드론과 관련된 내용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게 이제 드론법, 어, 정식 명칭은 드론 활용의 촉진 및 기반 조성에 관한 법률입니다. 이 법은 이천십구 년에 제정이 됐다가 이천이십일 년 작년에 한번 개정이 됐습니다. 어, 이, 이 법의 목적은 드론 활용 촉진 및 기반을 조성하고 드론 시스템 운영, 관리에 대한 사항을 규정해서 드론 산업의 발전을 기반을 조성하고 진흥을 통해서 국민 편익 증진과 국민 경제에 이바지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드론이라는 걸 정의를 하고 있죠. 어, 보시는 것처럼 초경량, 어, 조종자가 탑승하지 아니한 상태로 항해할 수 있는 비행체로 정의를 하고 있는데, 구체적인 내용은 항공안전법 이 조에 따른 이 조 삼 호에 따른 무인비행장치와 이 조의 육 호에 따른 무인항공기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총칙에서 드론 사용 사업자라는 것은 이제 유상으로, 어, 운송, 농약 살포, 사진 촬영 등의 업무를 수행할 목적으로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항공사업법에 나와 있는 초경량 비행장치 사용 사업을 영위하는 사람을 드론 사용 사업자라고 하고, 드론 교통관리라 하면 드론의 이륙부터 착륙까지의 과정에 필요한 관리 업무를 드론 교통관리라고 하고, 하고 있습니다.
아까 항공사업법에서 항공정책 기본계획을 매 오 년마다 수립하듯이 이 드론법에서도 드론 산업발전 기본계획을 매 오 년마다 수립해서 시행하도록 해두었습니다. 삼 장에서는 드론 산업의 육성을 위해서 드론 특별 자유화 구역을 지정하고 관리하고, 그다음에 드론 시범 사업구역을 지정 및 관리, 그다음에 첨단, 드론 첨단 기술을 지정하고 지원하며 드론 교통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거나 운영하도록 어, 정의해놨습니다. 어, 이런 것들이 이제 드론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어, 이런 내용들을 또 이런 자유화 구역이라든가 첨단 기술 이런 것들을 지정해서 관리하도록 해놨습니다. 어, 마찬가지 이 드론법도 하위에 드론법 시행령과 어, 시행규칙을 만들어놨는데, 앞에서 드론 법률, 법률에서 이제 드론 특별 자유화 구역이라든가 드론 시범 사용 구역, 드론 첨단 기술, 드론 교통관리 시스템 등을 육성하도록 해놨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떻게 지정하고 신청할 것이냐, 어떻게 관리할 것이냐 그런, 그런 것들에 대한 내용은 드론법 시행령에서 어, 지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론법 시행 규칙에서는 이제 드론의 범위나 드론 사용 사업자의 범위, 드론 시범 사업구역 지원 대상자 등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드론과 관련된 항공법규 체계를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유에이엠, 요즘 한 핫한 내용이죠. 유에이엠과 유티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